가고 또 가는 가운데 깨달음이 있고 행하고 행하는 가운데 얻음이 있다. 공자 명언이다. 인생은 오묘하다. 정답을 알려고 하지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 현자들에게 묻는다. 그들의 통찰력과 지혜를 구한다. 선현들의 어록에 방향이 있다. 가고 행하라는 말 속에 깊은 뜻이 있다. 가면 깨달음이 있다. 행하면 얻음이 있다. 결국은 실천을 말한다. 말로만 호랑이를 잡는 사람들이 많다. 서울 안 가본 사람이 이긴다고 했다. 말로만 잘하는 사람은 허당이다. 실속이 없다. 진정성도 없다. 위대한 사람일수록 철저한 실행을 통해서 행동으로 증명했다. 물론 말도 필요하다. 하지만 말로만 하지 말고 공격적인 실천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소위 말해 공염불이라고도 한다. 쓸데없는 짓이다. 말로는 지구를 열 바퀴나 돌 수도 있다. 선각자들은 모두 철저한 실행을 생활화했다. 말로만 겉으로만 형식적으로만 하지 않았다. 하나도 시행하지 않았다면 전혀 존경과 추앙을 받지 못했다. 철저하게 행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이다. 정치인들도 공약을 많이 한다. 이 중에서 정말로 실행하는 것은 많지 않다. 말 그대로 허공에 대고 당장의 표만 얻어 당선되려고 남발하는 공허한 약속도 많다. 정말로 행동하려면 말이 필요 없다. 말하는 시간에 행동하라. 말하는 동안 실천하라. 진리는 행함이다. 그것이 깨달음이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지혜대통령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